광주 민주화운동의 전개는 몇 가지 숫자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것은 칠십구 년 부마민주항쟁, 바로 이 부마민주항쟁이 일어나면서 김재규 중앙부장이 박정희 대통령을 피격해서 결국은 유신 정권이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근데 칠십구 년 십일육 이후로 유신 정권은 무너졌지만 결국 권력이 아주 불안정해졌죠. 그래서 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우리 흔히 십이 십이 사태라고 하죠. 이 십이 십이 사태를 통해서 당시 보안사령관이던 전두환이 어, 자기 상급자죠. 정승화 육군참모총장 겸 계엄사령관을 강제로 납치해서 체포를 하고 결국 권력을 탈취하게 되는 일종의 군사 반란을 일으키게 된 겁니다. 그 십이 십이 반란으로 결국 전두환을 비롯한 신군부가 권력을 쥐게 되었고, 그것이 결국 계속해서 팔십 년 오월까지 이어지게 된 거죠. 그런데 어, 전두환을 비롯한 신군부의 권력 탈취 기도에 특히 학생들이 바로 선봉에 선 것이죠. 학생들이 오월에 들어서서 아주 대규모 시위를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팔, 천구백팔십 년 오월 서울역 시위 같은 경우는 뭐 십만 명이 모였다고 하죠. 자, 이것을 통해서 어, 위기감을 느낀 신군부는 아예 쿠데타적인 조치를 통해 가지고 명실상부하게 우리가 권력을 장악하겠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결국 오월 십칠일 그 비상국무회의를 열어가지고, 어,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고, 그리고 국회를 해산시키고, 그리고 이제부터 정부 기관들은 국가보위 비상대책기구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복속한다 라는 내용의 안을 통과시켜버립니다. 전국 대학에는 휴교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오월 십팔일 날 다음날 바로 광주 전남대학교 교정에 공수부대들이 진주에 있었죠. 학생들 등교를 막으려고. 그런데 학생들이 모여들고 이 학생들이 서로 이제 공수부대원과 충돌이 빚어지게 되고 공수부대원들이 아주 과격하고 가혹한 진압 방식을 택하게 됩니다. 자, 이것들에 격분한 시민들이 결국, 어, 시내 곳곳에서 이런 충돌이 벌어지면서 우리가 흔히 알게 되는 오월 이십칠일까지 어, 우리가 광주 민주화운동이라 부르는 정말 역사적이고 비극적인 사건이 전개가 된 것이죠. 자, 왜 광주에서 사십 년 전에 그 민주화 운동을 요구하는 민중들의 시위가 아주 거세게 일어났는가? 이게 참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습니다만, 어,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서울대 외교학과 명예교수인 최정훈 선생의 저서 오월의 사회과학에 나오는 설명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보면 광주의 특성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광주는, 어, 인구 칠십삼만 명 중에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학생이었다. 고등학생 이상 학생이었다. 왜냐하면 전라남도 각지에서 광주에 고등학생을 많이 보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구 일곱 명당 한 명이 고등학생 이상 대학생일 만큼 젊은 도시였다는 거죠.
그 젊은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정의감이 강하다는 것이죠. 그러니 부당한 일들, 아주 불법적인 일에 대해서 항거하는 정신들이 아주 폭발적으로 고양되는 도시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광주는 산업화에서 좀 소외된 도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광주 당시 인구가 칠십삼만 명으로 지금 추산되는데 한 집 건너 서로 다 아는 사이였다 이거죠. 그런 농촌 공동체의 전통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아는 누군가가 어디서 가혹한 폭력을 당했다더라, 이렇게 하면 마치 나의 일인 것처럼 삽시간에 그 농촌 공동체가 어려운 일 당하면 온 동네 사람들이 같이 몰려가서 싸워주듯이 그런, 어, 들불같이 일어나는 어떤 정서적 유대가 남아있었다. 이런 것들이 작용하면서, 어, 다른 전국의 모든 지역에서는, 어, 대학의 휴교령이 내려지고 잠잠한 가운데 광주는 학생 인구도 많았고 또 그런 농촌 공동체 정서가 남아있는 속에서 학생들은 휴교령에도 개의치 않고 그 학교에 등교를 하려다가 학교를 막아선 공수부대원들과 충돌이 벌어지게 된, 된 것이죠. 국민의 군대인 국군, 어, 공수부대가 이렇게 국민을 대상으로 가혹하고 아주 무자비하고 정말 야만적인 폭력을 자행했는가? 이것이 진짜 의문입니다. 어, 문명사회에서 한 국가의 군대가 자국민을 대상으로 내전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가혹하게 행동을 한 사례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 이렇게 과격해졌느냐? 뭐 여러 가지 설명은 드릴 수 있습니다만, 어, 공수부대 자체의 성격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공수부대가 무엇이냐? 우리가 공수부대 하면, 어, 대한민국 육군의 최정예 부대라고 알려져 있죠. 유사시 적 후방에 침투해서 정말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특수작전을 하는 사람들인 거죠. 근데 이 특수작전을 하는 사람들에게 충정작전이라고 시위 진압 훈련을 시켜가지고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쫙 풀어버렸단 말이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풀려났을 때 과연 항상 적 아니면 동지로 모든 것을 단순하게 이분법으로 구분하는 것이 군의 생리인데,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당신들이 대한민국인데 당신들에게 돌을 던지고 당신들에 대항하는 사람들은 다 적군이다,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가. 거기에다가 어, 천구백팔십 년 벽두부터 계속해서 충정작전 훈련을 하면서 그 여러 가지 외출이라든지 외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제재가 가해졌고, 자, 그런 상태에서 불만이 누적되어 있었겠죠. 그리고 공수부대가 하사관이라든지 직업군인 중심으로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어, 상당수가 베트남 전쟁에서 그런 어떤 작전을 경험한 사람들이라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이 베트남 전쟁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기록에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 베트남 민간인들에 대한 여러 가지 우리의 어떤 인권 침해 사례가 많이 보고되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 광주를 다룬 여러 가지 학술 서적이나 리포트를 보면 바로 베트남 전쟁에서 민간인 살상을 경험했던 공수부대 하사관 이상 군인들이 광주에서 더 그 이상의 어떤 흉포한 폭력을 가했다, 이런 기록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결부되면서 어, 가혹한 훈련, 여러 가지 그 외출과 외박을 못하는 억압, 거기에다가 어, 대부분의 군인들이 생활 조건이 아주 중상층 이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시에 대학생들만 하면 일종의 특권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당시 대학 진학률이 아주 낮은 상태에서 대학을 간다는 것은 특권의 어떤 계급을 갖고 있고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데, 그 당시 공수부대 군인들이 보기에는 저렇게 집안도 좋고 특권을 가지고 있는 대학생들이 왜 데모를 하는가? 우리는 저 대학생들 때문에 외출도 못 가고 외박도 못 가고 가혹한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런 어떤 적개심들이 분출되면서 어 정말 뭐 우리가 상상 이상의 어떤 폭력이 벌어진 것이죠. 그런데 그럼 이 군인들이 다 이렇게 했느냐? 그게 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어떤 우리가 군인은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산다라고 하지만 그 와중에도 대다수의 뭐 또 사람들은 상황과 명령에 따르지만 또 일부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어떤 군인들은 어, 총을 쏘라는 발판한 명령에 총구를 좀 더 위로 돌려가지고 사람에게 향하지 않았다고 하기도 하고, 또 어떤 군인들은 피가 흐르는 부상자를 싣고 병원에 싣고 그냥 황급히 갔다고, 다른 여러 가지 또 인간적인 어떤 그 연대라든지 그 연민을 나타내는 사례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 이랬느냐? 결국 그것은 한나 아렌트라는 정치 철학자의 말처럼 결국 그것은 인간이 생각하느냐 생각하지 않느냐 그 차이 같습니다. 생각을 하는 인간들은 아무리 명령이고 그것이 아무리 위에서 지시하는 것이라 하더라도 이것이 비윤리적이냐 반인도적이냐 이런 분명히 내가 생각하는 사람의 의지와 의사가 개입할 지점이 있다고 본다는 거죠. 자, 그럴 때 내가 지금 이것을 명령을 과연 따르는 것이 내 양심과 내 윤리에 부합하느냐, 그걸 물는 사람만이 그런 비인도적이고 반문명적인 범죄를 저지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결국은 사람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그대로 따라가면 살 때, 아무 생각 없이 살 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역사의 어떤 범죄에 아무 생각 없이 동참하게 되는 끔찍한 결과를 빚을 수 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오일팔의 교훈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제 오일팔 이후 계속해서 사태가 전개되면서 어, 전남도청을 오월 이십일일 이후로 시민군이 장악하게 되는 거죠. 자, 그렇지만 이제 또 다시 계엄군이 광주를 봉쇄하고 들어오는 것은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자, 그럴 때, 자, 어떻든 빨리 사태를 수습해서 무기를 반납하고 평화를 찾자라는 수습파가 있고, 아니다, 결사항전을 해가지고 우리가 우리의 의지를 보여줘야 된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그냥 순순하게 무기를 반납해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아, 우리가 일시적으로 폭동을 일으켰는데 우리 이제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광주의 진실은 사라진다. 우리는 희생을 당하고 우리가 그 저항을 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냥 지역감정에 놀아나는 정말 어리석은 시민, 반역의 그 고장이 되어버린다. 우리는 결국 죽음으로써 우리의 어떤 결의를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두 파가 대립을 했습니다. 결국 그래서 오월 이십육일 어떻게 됐냐면 오월 이십육일 오후에 결국은 무기를 반납하지 않고 갈 사, 나갈 사람은 나가고 최후로 이 전남도청을 사수할 사람은 남자, 이걸로 이제 결론이 내려진 거죠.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아, 왜 어차피 그 계란으로 바위치기고 어차피 다 죽을 거 알면서 저렇게 남았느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결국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 사람들이 그 다 그냥 전남도청을 버려두고 다 나갔더라면 광주의 진실은 사라진단 말이죠. 그렇지만 광주 진실은 사라지고 또한 광주 시민들에게 총뿌리가 돌려질 수도 있는 위급 상황이었다. 그때 그, 그 항쟁파도 사실은 사람들인데 왜 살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에게는 두 가지의 정말 모순된 선택이 존재했습니다. 살아서 치욕을 맛볼 것이냐, 아니면 죽어서 증언할 것이냐. 무슨 말씀이냐면 결국 모든 사람이 살아 사는 길을 택한다면 결국 광주의 진실을 묻혀버리는 것이죠. 그것은 지역감정의 부안해동한 몰지각한 사람들의 폭동이 될 것이고, 그리고 광주는 반역의 고장이 될 것이고, 그러니까 어, 우리는 우리라도 살아남아 가지고 바로 이 진실을 증언하자. 우리는 결코 폭도가 아니고 우리는 인간의 존엄성이 파괴되는 것에 대항해서 총을 들었다는 것을 반드시 역사에 남기자. 무엇으로? 죽음으로 남기자. 이것에 이제 결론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결국 죽음을 선택한 것이고, 그래서 많은 시민군들이 실제로 계엄군이 들어오는 와중에도 총을 겨누지 않았다는 것이 이제 기록으로 많이 나오고 있죠. 정말 인간에게 그 극한의 어떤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남은 분들은 결국 진실을 알리는, 진실을 지키자는 선택을 내렸고, 이것이 결국은 광주 시민들의 삶을 살리고, 그리고 광주 시민들은 이를 통해서 반드시 우리가 진실에 복수를 하겠다. 복수라는 게 나쁜 의미가 아니라 진실을 알리는 것이, 그리고 진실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복수고 바로 우리의 씻김굿이 되는 것이죠. 결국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 팔십 년에 광주의 비건이 일어났습니다만 결국 칠 년 만에 유월 항쟁을 통해서 광주의 명예가 회복되고 광주의 아픔이 어, 대한민국의 아픔으로 승화되고, 그래서 지금은 역사에서 어, 광주는 민주주의의 초석을 세운 역사적 사건으로 어, 영원히 기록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만약 오일팔에서 광주 시민들이 무기력하고 나약하게 그 저항하지 않고 어, 그냥 전남도청을 넘겨줬더라면 오히려 지금 시대는 바로 오공화국이 계속 연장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바로 어, 전남도청에서 결사항전했고 우리의 죽음을 통해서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그 신념과 의지를 보여줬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의 죽음을 바탕으로 광주의 진실을 알리겠다, 오일팔의 진실을 알리겠다는 어, 시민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민주주의라는 것을 정, 결국 쟁취낸 것이죠. 무슨 말이냐?
결, 앞으로 한국 정치에서 어떤 문제도 폭력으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오일팔은 지금도 생생히 증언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어, 촛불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많은 사태를 겪었습니다만, 결국 그 촛불에서 우리가 왜 사람들이 강하게 많은 사람들이 모였냐면 오일팔의 진실에 기반한 용기와 정당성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결코 이제 군대는 대한민국 국민을 함부로 살상하지 않는다. 이런 것에 대한 우리의 모종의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촛불을 통해 가지고 국민들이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일팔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의 민주주의가 뿌리를 내릴 수 있었고 지금의 우리가 존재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